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의 이 역사적인 개천절 대회와 여러분들의 열기와 애국 충정은 반드시 망국의 길을 가게 하는 식민사관을 타파하고 민족의 자주 독립 통일 번영을 위한 한민족의 역사를 정립하게 되리라 확신합니다. 제가 우리 민족의 역사 중흥을 위해서 한국에서 처음 활동한 것은 1987년인가 당시 신라 호텔에서 1600명 이상의 비라스 같은 중요 인사들과 함께 국조승봉 협의회를 창립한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발기인으로서는 윤보선 전 대통령, <clears throat> 유진오 전 고대 총장, 황상덕 국정자문위원, 기타 불교계, 기독교, 천도교, 유교, 대한민국의 중요 정계, 사회, 종교계 지도급 인사가 총망라되었고 절대 다수의 국민적 호응 속에서 성대히 개최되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중요 언론들이 총망라되었습니다. KBS, 중요한 조중동, 기타 등등. 그러나 언론에서 그것이 보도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너무나 민주 세력이 좀 강했다 이래가지고 저에게 다시 만들어달라 하는 요청이 왔습니다마는 저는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때 제가 우리의 영산인 마니산 참성단에서 올라가서 내려오는데 신기하게도 쌍무지개를 세 번 봤습니다.
처음 나타난 제가 우리 그 조국과 인류를 위해서 홍익운동이 기필코 필승을 거둬야 된다 했는데 제 앞에 있는 김만순 여사가 이 박사님 쌍무지개가 뜹니다 하더라고요. 보니까는 미완성 쌍무지개가 떴습니다. 또 가니까 또 미완성 쌍무지개가 두 번째 떴습니다. 또 가니까 세 번째 완성된 쌍무지개가 떴습니다. 이걸 보고 MBC에서 방송이 나간 줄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날 중앙일보에서 저한테 가지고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 내용의 일부가 중앙일보에 나갔습니다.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은 우리 천부경과 우리의 위대한 선조의 지혜 속에서는 천지인이 함께한다는 이론이 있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이 자리에 있지만은 보이지 않는 하늘과 땅의 기운이 다 함께 하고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는 이 세 가지의 쌍무지개를 보면서 무엇 때문에 그런 쌍무지개가 나타나느냐, 제 나름대로 한번 해석을 해봅니다. 저희들 민족의 숙원인 자주와 독립, 통일을 위한 동학혁명이 미완성했습니다. 그 다음 일제의 치하로부터 조국의 독립을 위해서 일어났던 3.1 운동이 미완성 상태였습니다. 오늘 조국은 정치적으로 독립했다 하지만 역사, 정신 그런 면에서는 일제의 식민지를 탈피하지 못하고 있는 참담한 사태에 처해 있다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금 하는 이와 같은 역사 중흥의 운동이 기필코 세 번째로서 성공하고야 말 것이라는 하늘이 준 계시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이 우리의 홍익중흥의 위대한 운동은 민족적인 차원을 초월한 인류 최고의 세계 보편주의로서 전 세계 인류를 차별과 고통으로부터 해방하여 안전한 자유, 위대한 자유의 실현을 위한 세계 혁명을 실현시킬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우리가 역사적으로 볼 때에 프랑스 혁명이 미완성, 러시아 혁명이 미완성, 이제 여러분들이 주도하는 홍익혁명이 기필코 전 세계 인류를 위한 위대한 혁명을 성공시키라고 확신합니다.
저는 오늘의 이 모임과 여러분들이 이 쓰러져가는 무너져가는 한국 한민족의 역사와 권력을 반전시키고 위대한 민족 역사의 중흥과 혁명을 이룩하게 하는 가장 위대한 주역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우리가 역사를 고찰해 보면은 보이는 현상과 보이지 않는 현상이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것은 정치적, 경제적, 군사적 이러한 현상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보다 막강한 권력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보이지 않은 권력이며 그 보이지 않은 권력은 역사 정신 권력, 역사 권력, 역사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이나 민족이나 우수한 개인이나 우수한 민족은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보이는 정치, 경제, 군사 권력을 지배하는 보이지 않는 역사 권력을 더 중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한국과 선진 민족 강국들을 비교해 본다면 미국, 일본, 중국, 독일, 영국, 러시아 한결같이 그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의 고유한 조상의 역사 정신에 기초하여 그 민족 또는 국민 국가가 나아갈 공통의 목표 가치 추구 구심점을 확보해가지고 확고한 그들의 민족 역사관에 기초한 자주독립 통일을 위한 민족혁명을 완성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조국의 현실을 봅시다. 자기의 조상이 누구며 자기 민족의 조상이 무엇이며 자기 민족의 조상이 가르쳐준 위대한 우리의 가치 추구를 해야 할 목표 이상인 홍익에 대해서 아는 사람도 많지 않은 줄 알고 있습니다. 그나마 아까 훌륭하신 분들이 재차 제3 강조하셨습니다만 오늘 우리 조국은 건국절이 최소한 4349년인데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생긴 정부의 수립일을 건국절이라 하자는 이러한 식민사관에 기초한 망국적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왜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느냐? 그들의 역사와 철학적인 미숙함에 기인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야기한다면 학교에서 대학에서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의 역사관과 철학적인 미숙함을 저희들이 우리 또한 다 함께 자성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민족사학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일부 강단 식민사학파는 민족주의다, 세계주의에 반한다 하지만은 지금까지의 인류 역사상 안전한 의미에서의 민족과 국가, 인종을 초월한 역사 정치 활동은 전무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수많은 민족국가로 형성된 유엔을 보면은 안전보장이사회가 유엔을 지배하고 수많은 유엔 가입국들이 민족과 국가의 이익을 위해서 오늘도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반도의 동북쪽에는 중국의 시진핑 지가 중국의 꿈은 중국 민족의 중화민족의 중흥이라 하면서 강력한 중화민족주의를 고취하고 있고, 이것이 중국 공산당 정당대에서 공식적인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 우리가 한반도의 동남쪽에는 일본이 아베를 중심한 보수 우익 세력이 대동아 공영권의 부활을 꿈꾸면서 신국 상환에 의한 역사 중흥을 통하여 일본 민족의 중흥을 이룩하려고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현실이 이러함에도 중국과 일본, 전 세계가 자국의 민족과 국가의 이익을 위해서 동분서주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의 우리의 상당수 한국의 지도층 국민들은 여기에 확고한 역사 방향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자유와 권리를 사랑하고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후손의 자유와 권리 번영을 염원하신다면 여러분 개인의 학대치인 집안, 지역, 집단, 민족, 국가의 자유와 권리, 독립 번영이 확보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 개개인의 자유와 권리 번영도 확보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는 말하고 있습니다. 일제의 식민지하에서 우리의 사랑하는 동족들은 처참한 학살과 고통 속에서, 억압 속에서 고통받았습니다. 아베는 어버이가 얘기한 것과 같이 조선은 찬란하고 유구한 역사를 가지고 있었지만 식민사관을 교육한 결과 한민족이 일어나기는 100년을 가도 쉽지 않을 것이다 했습니다. 여러분, 일본의 정치 지도자들은 보이지 않는 권력을 간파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상당수 지도층과 적지 않은 국민들은 보이지 않는 권력의 중차대한 막강한 힘을 통찰해야 할 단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권력. 우리가 로마 제국이 무너진 것도 유대에 보이지 않는 권력이었고, 로마 제국이 정치, 경제, 군사 모든 권력을 빼앗기고 나서도 미국과 세계의 지도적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보이지 않는 정신 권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역사, 인류 역사에는 그 어떤 신도, 그 어떤 전지전능한 존재도 할 수 없는 지상의 불변의 법칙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개인이나 집안이나 민족이나 고유한 역사를 파괴시키면은 그 역사 속에서 고유한 역사 정신이 멸망하면은 그 어떤 민족도 이 지상에서는 존재하지 못하고 전부 다 멸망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남미입니다. 스페인 제국주의와 포르투갈 제국주의와 기독교의 깃발을 들고 한 손에는 총칼이고 한 손에는 기독교의 성전을 가지고 무조건 믿어라. 너 조상들은 죽으면 별 볼일 없다. 결국 보이지 않는 역사 정신이 권력이 멸망함으로써 지도 없이 멸망했습니다. 전지전능한 힘이야말로 어디서 나오느냐? 여러분들의 위대한 역사 정신 권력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인이나 민족이나 집안이나 성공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그들의 고유한 역사 정신에 기초해갖고 가족이 하나로 뭉치고 가문이 민족이 하나로 뭉쳐가지고 민족 통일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화합과 통일이 있고 나야 그 민족 사이에 안정이 있고 안정이 있어야 정치, 경제, 군사적 발전을 갖다가 유효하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역사를 자아투쟁이라고 정의합니다. 자기를 위한 투쟁. 이 자기를 위한 투쟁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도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진정한 자아의 정신과 외부에서 영향을 미치는 수많은 군의와 법민, 이러한 것이 여러분들의 우수한 자아의 활동을 저해합니다. 정신력이 강한 사람은 자아의 활동을 효율적으로 하지만 약한 사람은 정신분열증에서 정신통합이 되지도 않아가지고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민족 또한 똑같습니다. 우리 한국 민족의 정신통일을 통한 민족혁명을 완성하기 위한 유일하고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우리의 위대한 역사정신의 핵인 홍익정신에서 통일하는 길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위대한 선진 민족을 보십시오. 미국 유대 청교도 역사 정신에 기초하여 유대 청교도 민주주의를 실천함으로써 2억이 넘는 미 국민을 통합시키고 있습니다. 일본 신국 천황 사상에 기초한 야마도의 정신에 의해서 야마도 민주주의를 함으로써 통합 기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러시아 정교정신, 영국, 영국 성공회 정신, 중화 중국, 중화 민족에 대한 중화 정신에서 독립 통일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우리가 정치적으로 독립되었다 하지만은 보이지 않는 권력인 역사 정신에 의해서 완전 분열, 혼란, 대립 속에서 투쟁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근대적 의미에서의 민족이 형성되지 않은 사회에 나타난 대표적 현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정권이 물러가면 정치적 안정을 기할 길 없고 정치 분열 혼란 속에서 계속되는 정치적 풍란 속에 국민들이 고통을 받는 것입니다. 일국의 정치 현상은 국가 지도자들의 책임만도 아니고 그 나라 국민들의 공통되는 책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나의 국가의 정치 문화 수준은 그 나라 국민 수준의 그 모습 그대로이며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과 사랑하는 8천만 민족과 삼천리 강토에 여러분들과 같은 역사 정신으로 무장되어 있는 분들이 이 나라를 지도한다면 기필코 우리는 영광된 홍익민주통일의 번영을 이룩할 것이지만 불행하게도 식민사학이 오늘의 한반도를 지배하고 있는 이 마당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행동하는 홍익 정신을 발휘하여 홍익 민족 역사 중흥을 이룩하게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마니산 참성대에서 조국을 위해서 어떻게 하고 내려왔을 때에 쌍무지개 세 번을 봤다 했는데, 제가 이런 걸 느끼면서 우리 천지인이 우리 사랑하는 8천만 민족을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보호하고 역사 중흥의 혁명이 실현되기를 기원하고 있다는 것을 이번 대한민국에 와서 다시 한번 느낀 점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 8월 광주를 찾아갔습니다. 거기에서 11월 3일 항일 독립운동의 기념탑을 참배했고 4.19 학생혁명 기념탑을 참배했습니다. 그때 주위에는 소나기가 내렸습니다마는 저희들이 가는 데는 햇빛이 비춰주고 소나기가 내려오지 않고 옷에 비 한 방울 맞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또 제가 10월 1일 광주광역시 주최로 초청을 받아서 광주에 갔습니다. 광주에 가가지고 강연하기 전에 저희들이 존경하는 범세동, 이름이 범세동이라 하시는데 범세동 님께서 쓰신 북부여기를 쓰신 범세동 묘소를 참배했습니다. 그분이 고려시대 고위공직을 지내시고 이조에서는 공신을 받았습니다. 근데 아침 일찍까지 비가 오는데 저희들이 그 범장 선생님이 묘소를 참배하려니까 비가 그쳤습니다. 그래갖고 청명한 하늘을 바라보면서 묘소를 참배하고 경의를 표했습니다.
여기서 저는 무엇을 느꼈느냐 하면은 광주 무등산의 연기 어린 정기와 광주 시민들의 애국충정의 기상을 느꼈습니다. 여기에서 저는 마니산 참성대, 광주 무등산의 정기와 광주의 기상, 그 다음 오늘 또 아침까지 비가 왔는데 오늘 저희들의 이런 역사적 모임에서 맑은 하늘이 저희들의 이 역사적인 개천절 기념을 축하해주고 하는 이런 걸 느낍니다. 여기에서는 북한산의 정기까지 포함해가지고 마니산, 무등산, 북한산의 정기가 힘을 합치고 여러분들의 힘이 합쳐지고 하게 되면은 천지인이 합일하여 우리가 영원한 식민사학을 타파하여 민족 역사를 확립하는, 정립하는 민족 역사혁명을 완성할 것이며, 이 민족 역사혁명에 기초한 민족의 자주와 독립, 통일 번영을 위한 위대한 민족혁명을 성공하고야 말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우리 민족의 혁명의 핵심적인 정신은 바로 우리의 홍익사관에 기초한 홍익정신입니다. 이 홍익의 정신을 독재적으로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집단적으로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종교적으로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에게 유익함을 주는 민주주의적으로 실현하는 홍익민주주의를 실현함으로써 한민족의 독립과 통일뿐만 아니라 전세계 인류의 위대한 자유와 평화의 실현에 주도적 역할을 하게 될 것이고, 그 바로 위대한 주역이 바로 다름 아닌 여러분이며 우리 대한민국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결국 역사는 자아의 투쟁이고 행동해야 된다는 말씀이셨습니다.